잠깐만요. 여기서 한 가지 한 가지 차근차근 해볼게요. 일단 그나마 좀 쉬운 게 프레임 갖는 거. 일단은 프레임에 집중시켜 볼게요. 조금만. 몇 개만. 좀 더. 지금 약간 지금은 손 말려 있어요. 한 번 더. 다시 다시. 다시. 지금 약간 이 느낌 아니에요. 저기 정지하고. 가만히. 그렇게 하세요. 지금 딱 좋아요. 가만히. 오케이. 가만히. 지금처럼. 한 번 더. 약간 이거 애매한데 뭐 나쁘지 않아요. 오케이. 오케이. 지금 깔끔하게 잘 들어가요. 처음에는 약간 감 떨어졌나 했었는데
게임하면 약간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어떤 거요?
나갈, 나갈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치잖아요.
돌리는 거예요?
네.
그게 그렇게 치면 은근히 또 스핀 잘 걸려요. 근데 공 안 나가요. 선수들 치는 거 포핸드 칠 때 보면은 선수들이 돌렸을 때는 다 뿌려놓고 들어가면서 돌아가는 거고 그냥 이미 다 했어요. 풀어지는 거예요.
네.
그럼 공 칠 때하고 아무 상관이 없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은 공 칠 때 돌린단 말이에요. 다시 한 번 더. 칠 때는 뭐 하면 안 돼요. 지금처럼 이거 좋잖아요. 이런 거 좋아요. 이거 말고 이거 앞에 게 그게 보통 던진다 표현하는 약간 그런 뭐 잘 치긴 잘 치는데 약간 면이 이렇게 들어가긴 했어요.
이거 잘 맞지 않았어요? 아닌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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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던지는 거 자체는 잘했는데 그렇게 면 그렇게 들어가세요. 그렇게 갔을 때가 보통 이제 플랫한 느낌도 좋은데 탑스핀도 같이 잘 들어갔을 때고.
음.
오케이, 아. 괜찮아요. 비 맞았긴 했는데 잘, 잘 쳤어요. 한 번 더. 마지막 두 개. 오케이. 그거는 이제 너무 던져놓지만 말고 한, 한 삼십 퍼센트만 챙기고 칠십 퍼센트는 밸런스에 집중하세요.
잠깐만요. 밸런스 이렇게 있었어요. 이,
자, 근데 발등이랑 골반 무조건 돌아가야 돼요.
이렇게 코치님 바라보게 만들어야 되는 거야?
그죠? 그리고 약간만 이쪽으로 있어요.
이렇게 쏠려 있어요?
약간.
이렇게 가야 돼?
네, 그냥 그런 느낌으로. 딱 그렇게 있어요.
이렇게 가야 돼.
그리고 아예 일자로 있거나, 이제 살짝 오른쪽에 있거나, 한 요 정도만.
가만히. 지금같이 그렇게 했어요. 그렇게. 가만히. 오케이, 그렇게 하세요. 근데 팔은 너무 이렇게 말지 말고 거기서 팔까지 같이 해보세요.
음.
그러면은 지금 연습하려고 하는 포인트 두 개는 확실하게 되는 거예요.
왜?
가만히. 지금은 근데 뭔가 좀 잡혀요. 정지해보세요. 오래.
네.
하나, 둘, 가만히. 잠깐만요. 치고 움직이지 마세요. 허리 더 돌려야 돼요.
네.
가만히. 그렇게. 다시. 가만히. 근데 저번보다 잘 잡으시는데. 가만히. 그 정도만 잡아도 돼요. 오케이. 그리고 포핸드 방향으로 이제 설명드렸을 때, 자, 보세요. 뒤에서 앞으로 밀잖아요. 제가 팽이 돌듯이 돌지 말라고 하잖아요. 육상은 앞에서 앞으로 출발하는데 여기는 옆에서 앞으로 나가죠.
앞으로.
근데 이 발이 다 밀어줘야 돼요.
오른발이요?
그래야지 체중이 뭔가 실리든지 말든지 하는데 애매하게 가버리고 몸만 잡으려고 하면은 꼬여요. 상하체가 꽈배기처럼. 그래서 이거는 당연히 돌아가지고 뒤에서 앞으로 밀어버리면은 밀면서 자연스럽게 회전이 생긴단 말이에요.
네.
밀면은 이쪽으로 튕기잖아요.
어,
오픈도 치다 보면은 회전이 생기죠. 여기서 치고 빵 풀어버리면 중심이 이쪽으로 실려요. 그리고 이렇게 사이드로 들어온단 말이에요. 스퀘어 스탠드도 마찬가지. 빵 쳐놓으면 이렇게 들어오고 나가는 건데 그 전에 문제가 삥 도는 거.
음,
지금은 이제 이렇게 밀어주시면
앞으로.
그리고 오른쪽으로 자연스럽게 튕길 수 있게 들어가 주시면 돼요.
네.
자, 준비. 뻥. 오케이. 근데 거기 지금 서 있는 건 잘 서 있었는데 허리가 약간 덜 돌아간 상태. 최소 정면은 가 있어야 돼요.
아, 음, 음.
다시. 자, 이게 아, 그거는 근데 빠지면서 어쩔 수 없어요.
아, 근데 중심이 일로 갔다. 네.
회전이 잘 됐다는 건 뒷발을 잘 밀었다는 거예요.
네.
발등이 정면으로 돌아가요, 지금. 오케이, 다시. 가만히. 살짝만 이쪽, 그렇게.
근데 지금 이건 잘 돌았는데 이렇게 가는 일이?
약간 오른쪽 쏠렸어요.
네.
상체가 약간 옆으로 꺾는단 말이에요.
일로요?
오른쪽 옆구리가 활처럼 휘면 안 돼요.
잠깐, 이렇게요?
네, 그렇게, 그때, 그렇게 되면 안 돼요. 가만히. 오케이. 지금 약간 넘어갔다가 잡았어요, 이렇게. 근데 어쨌든 잘 잡았어요. 그리고, 가만히. 오케이. 근데 지금 약간 기울었다 잡, 잡았다 하긴 하는데, 어쨌든 기울었다가 잡았잖아요, 뒤에. 뒤에라도 그렇게 잡으세요. 저번에는 아예 기울었어요. 뭐 잡는 게 없었단 말이에요, 딱히. 다시.
가만히. 오케이. 이거 뭐 연습 좀 하셨어요?
아. 네. 그럼요.
어, 어쩐지 잘 되시네. 가만히. 오케이. 지금은 그냥 몸통 보세요. 밸런스가 뭐 흔들림이 없어요. 저기 스퀘어 스탠스 할 때 지금처럼 그거를 어, 그렇게 잘 잡아 놓으세요. 그리고 프레임 들어가고. 아, 다시 다시. 오케이, 미. 뒷발 조금만 더 돌아갈게요. 가만히.
아.
근데 지금 밸런스 좋아요. 그리고 프레임. 한 번 더. 오늘 치다 보면 중간중간에 밸런스랑 프레임이랑 같이 들어갈 때가 한두 개씩 있을 거예요. 그래서 잘 찾아보셔야 돼요.
네.
그리고 저번에 영상에서 기울었던 느낌 한번 찾아보세요.